안녕하세요. 스쿼시포스트의 오승민입니다. 오늘 방송은 남의 지갑을 한번 열어봅시다. 현재 세계 랭킹 1위로 있는 모하메드 쇼바기, 모하메드 엘 쇼바기, 이집트 선수죠. 얘가 세계 랭킹 1위인데 현재 2020년 4월 현재 세계 랭킹 1위예요. 그러니까 얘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가? 세계 랭킹 1위니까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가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거는요, 상금 수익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 스폰서 수입은 뺍니다. 자, 상금 수익만 볼게요. 현재 랭킹 1위인데 그 랭킹 1위에 해당하는 대회들, 그러니까 랭킹 1위까지 올라가도록 포인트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 포인트에 적용된 그 포인트가 나오도록, 그거가 뭐라 그러냐? <laughs> 말이 꼬이네요. <laughs> 라이브인데 이거 편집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최근 1년간 12개월 동안 뛴 대회들에 대한 성적이고요. 거기에 따른 상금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준비 미리 내가 해놨어요. 이걸 다 하나하나 찾으면 이제 힘드니까 제가 그냥 했습니다. 준비 다 했어요. 자, 나갔던 대회들 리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갔던 대회들 레벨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대회 규모 사이즈. 대진표에 선수가 몇 명이 나왔는가 그거고, 이게 이제 결과예요. 그리고 이거는 대회 총상금. 대회 총상금. 그러니까 카나리 와프 같은 경우는 대회 총상금이 10만 불이었고요. TOC는 19만 5천 불이었죠. 이게 총상금이에요. 우승자가 먹는 게 아니라 총상금. 그래서 여기서 우승자가 아니면 이 자기 순위가 몇 프로 가져가느냐, 이건 이제 표가 있습니다. 제가 표 준비를 했어요. 네, 볼게요. 자, 먼저 여기서부터 봅시다. 자, 골드급이에요. 이 레벨은 여기서는요, 이 레벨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에 했던 랭킹 포인트 분석은 이게 레벨이 중요했는데, 여기서는요, 이 레벨 상금은요, 이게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보면 돼요. 드로우 사이즈하고 결과. 자, 볼게요. 16명 나온 대회요. 여기죠? 16명 나온 대회 승자, 위너 20% 가져갑니다. 자, 여기서 이건 20% 가져가는 거예요. 20%. 자, 그리고 자, 여기 16, 6448 뭐냐? 64강부터 하는 대회인데 실질적으로는 48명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 몇 명은 부전승이 있는 거죠. 64강부터 시작하지만 부전승이 있는 대회. 자, 64 대 40 여기 있죠? 6448. 이거는 8강까지 한 게 몇 등? 3.5%. 그죠? 3.5%. 자, 그러면 3.5%. 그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6448 위너 16%. 그죠? 그다음에 3224. 여기 있죠? 3224. 러너업 2등 했네요. 그죠? 12%. 그죠? 그다음에 6464. 오, 월드 오픈이네. 월드 오픈이지. 이거는 8강. 이게 커요. 월드 오픈 여기 6464. 8강. 아휴, 이 파이가 큰 건데 3.5%밖에 못 먹었네. 3.5%.
3.5%. 그 다음에 6448 2등 했네요. 6448 여기 있죠? 64강에 64 드로에 48명 2등 했네요. 10%. 그 다음에 3224 이거 이겼네요. 19%. 19%면 큰 거죠. 32 또 있네요. 19%. 그죠? 이거는, 이 Tour Finals는요, 이건 별도예요. 여기 있어요. Tour Finals 얘는 별도. 얘는 뭐다? 다 semifinal까지 갔네요. 여기 있네요. 12.5%. 12.5%. 빼. 너 쓸 일 없어, 이제. 자, 이제 6448 여기 있네요. 6448. 오, 우승했어. 16%. 16%. 6448, 58 여기 3.5%. 그러니까 우승해도 16%밖에 못 먹어. 다 먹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그리고 마지막 3224 여기 있죠? 러너업 2등 12%. 자, 이거 없어도 돼, 이제. 버려. 그러면요. 자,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가 먹은 점수를 한번 우리가 계산을 해봅시다. 이거 곱하기 이거죠. 자, 이제 쇼박이가 먹은 돈, 아니, 딴 돈, 먹은 돈이래. 딴 돈, 짠! 이게 토탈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토탈 얼마 땄니? 얼마 땄니, 쇼박이? 짠! 21만 2천 불 땄네요. 21만 2천 불. 그러면은 우리가 그 네이버 들어가서 환율 검색 한번 해봅시다. 환율 검색. 얼마인가? 자, 1234원이에요. 지금 현재 1234원. 여기서 1234원 환율 적용해 볼게요. 자, 이거 달러 표현이 달러 필요 없어요. 달러 필요 없고 261 626 510 원. 와. 한국 돈으로 치면요. 얼마야? 한말 찍어보자. 10만, 100만, 1000만, 2억 6천만 원. 한국 돈으로 하면요. 1년 동안 열심히 뛰어서 2억 6천만 원을 땄어요. 이게 근데 세금 전이에요. 세금 전. 세금을 떼면은, 글쎄요. 얼마나 떼, 이건 이제 그 세금은요, 국가마다 이제 달라요. 얼마 떼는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대회가 얘는 뉴욕이잖아요. TOC 뉴욕. 그러면 뉴욕 현지 세금을 뗍니다. 현지 세금을 떼요. 그리고 엘고나 대회는 이집트잖아요. 이제 이집트 세율을 따라요. 그죠? 카나리 와프는 영국이거든요. 영국 세율을 따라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세계 랭킹 1위인데 2억 6천만 원. <laughs> 아, 그래서 우리 이거 쳐봅시다.
손흥민 주급 얼마야? 손흥민 주급이? 볼까요? 손흥민 주급. 손흥민, 손흥민. 어디서 손흥민? 여기네. 야, 주급이다, 주급. <laughs> 손흥민 주급이 2억 1000이야. <laughs> 야, 손흥민 일주일 축구하면은 쇼박이 1년치 나옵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합니다. 너무해. 자, 이래요. 이거는 자, 또 쳐볼게요. 손흥민 2020년 4월 현재 주급이 2억 1000만 원. 얘는 세계 랭킹 1위. 얘는 누구냐? 세계 랭킹 1위 모하메드 쇼바기 1년치 상금 수입. 아, 이게 최근 거, 이 주급이 최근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사실. 언제 거죠, 이거? 이 블로그 올라온 게 2020년 3월, 저번 주에 올라왔네. 저번 주에 올라온 주급이네요. 19, 20 시즌 기준, 올해 거네. 올해 거네요. 예. 그래서, 어우, 야, 2억 1000이네, 2억 1000. 그리고 얘는 2억 6천이고. 어우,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손흥민 만세입니다. 스쿼시가 이렇게 좀 쉽지 않아요. 근데 물론 이건요, 세금 전이요. 손흥민은 세금 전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다 보면요. 물론 손흥민도 세계 탑급 선수고, 쇼바기도 탑급 선수죠, 세계에서. 근데 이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 명은 1년 내내 뛴 돈이 이제 2억 6천만 원이고, 손흥민은 일주일 주급이 2억 1천이에요. 아무튼 간에 이 세계 랭킹 선수들, 탑 선수죠. 이 선수가 1년 동안 이제 calendar year로 12개월 동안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나. 상금 수입만 본 거예요. 이 외에 스폰서 수입이 있어요. 이거 외에 스폰서 수입이 뭐냐면은, 스폰서 수입은 이제 적어드릴게요. 스폰서 수입은 대회 이거 외에 스폰서 수입이 따로 있는데, 이거는 이제 대회 결과에 따라 보너스가 있기도 합니다. 대회 결과에 따라, 어이구. 아, 내가 이거 이렇게 해놨구나. 대회 결과에 따른 보너스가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대회에서 16강에 들었다, 8강에 들었다, 우승을 했다. 그 대회 결과에 따라서 이 스폰서에서 보너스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제 친구가 이제 아이라켓에서 스폰서 받는 애가 있는데, 얘 PSA 뛰는 현역이에요. 이제 물어봤는데, 이런 지금 랭킹에 따라서 또 자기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이런 보너스가 지급이 된다고도 해요. 근데 이건 아이라켓에서 하는 건데, 다른 라켓 회사들도 이런 식으로 보너스 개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용품 지원 같은 것도 받고, 또 그 외에 또 다른 현금 지원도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쇼바기의 수입은 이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
또 스폰서 수입도 있고 또 광고도 찍고 하니까. 근데 그 금액에 대해서는 얼마냐, 이건 선수마다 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런 또 이제 그런 계약사항은 비밀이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는 없어요. 아무튼 간에 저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쇼박이의 유리 지갑, 누구나 다 들여다볼 수 있는 <laughs> 지갑. 그리고 사실 이거 외에는 또 있어요. 스폰서 수입 말고 또 있는 게 대회를 나가면요. 대회를 나가면 현지에서 시범 경기 같은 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합니다. 디에고 엘리아스 같은 경우는 개런티가 한 300만 원 정도 돼요. 한 게임, 그 하루 딱 시범 경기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대회를 이렇게 막 열 몇 개 나가면요. 이게 개런티가 300만 원이야. 그 시범 경기 하나에. 근데 여기다가 한번 1년에 10개 뛰었어. 1년에. 그러면 얼마? 3천만 원이죠. 그러면 이 수입도 여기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얼마? 2억 9천만 원 되겠네? 3억이네? 그래도 손흥민 2주 뛴 것보다 안 나와요. <laughs> 2주 뛴 것보다 안 나와. 그래서 물론 손흥민 역시 광고 수입 뺀 거예요. 얘도 오로지 주급, 월급만 갖고 한 거고, 얘도 마찬가지. 그 대회, 경기에 대한 것만 한 거고, 비교한 거예요. 아무튼 간에, 오늘의 주제, 세계 랭킹 1위는 돈을 얼마나 벌까? 상금 수익만 본 건데, 요 정도 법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스쿼시포스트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